10분 전에는 괜찮아서 망막 방책 레이저로 치료가 가능했지만 10분이 늦어서 망막 박리로 진행해서 결국 수술을 해야 될 수 있다는 점, 매우 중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강남 에이스안과 신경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방책 레이저, 영어로는 배리어 레이저라고 하는데, 망막 열공이나 격자 변성이 망막에 있을 경우에 망막에 시행하는 아르곤 레이저의 방식을 방책 레이저라고 합니다. 제 개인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방책 레이저, 비문증 이런 망막 열공에 대한 블로그 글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환자분들이 많은 궁금증을 문의하고 계십니다. 댓글에 달렸던 궁금증에 대해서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좀 몇 가지를 답변 드리고 싶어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우선 망막 열공이나 비문증이 생기게 되면 환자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뭔가 뭘 찾아보고 유튜브를 보고 하시는 것보다는 빠른 안과 진료를 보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안과 진료를 보지 않고 유튜브를 찾아보면서 괜찮을까 라고 하는 도중에 점점 시간이 가면서 이러한 비문증은 망막 열공이 되고 망막 열공은 망막 박리가 되고, 망막 박리가 되기 전에는 방책 레이저를 통해서 간단하게 안과에서 외래에서 치료가 가능하지만, 망막 박리가 되는 경우에는 전신마취를 하고 망막 수술까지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하늘과 땅 차이만큼 차이가 크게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의사들은 항상 조그맣게 막을 수 있는 거는 사전에 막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이게 댐이 무너져서 정말 큰 일이 됐을 경우에는 아, 그때 우리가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라고 후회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 안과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게 망막 열공이나 격자 변성을 레이저를 하지 않고 망막 박리로 진행했을 경우에 이런 큰 후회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비문증이나 망막 열공이 의심될 경우에는 블로그나 네이버를 찾아보거나 유튜브를 찾아보는 것도 좋지만 그 시간에 빨리 안과 진료를 보시고 산동 검사를 통해서 방책 레이저를 빨리 받으시는 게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하다는 거. 초를 다툴 수 있습니다. 10분 전에는 괜찮아서 망막 방책 레이저로 치료가 가능했지만 10분이 늦어서 망막 박리로 진행해서 결국 수술을 해야 될 수 있다는 점, 매우 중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비문증이나 망막 열공은 절대적으로 산동 검사를 하셔야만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산동 검사를 안 하더라도 망막 전문의, 망막만 전공을 했던 안과 의사들은 작은 렌즈를 대고 망막 주변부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망막 전문의가 아니신 경우에는 숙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산동하지 않은 상태에서 망막의 주변부를 다 찾아보는 것은 상당히 어렵고, 그러다 보면 망막 열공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산동 검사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환자분들이 옵토스 사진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십니다. 옵토스 사진, 우리가 광각 안저 촬영이라고 해서 산동을 하지 않고 망막 주변부를 전체적으로 넓게 찍을 수 있는 게 광각 안저 촬영이라고 하고, 대표적인 기계가 옵토스 촬영기입니다. 이 옵토스 촬영기는 상당히 유용한 기기이죠. 환자분들이 산동을 싫어하고 하실 때 하실 수 있는 검사입니다. 하지만 이 옵토스 사진의 단점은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정면을 보고 찍었을 때 상하 좌우 대각선으로 사진에 찍히지 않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숙달된 검안사들은 눈을 돌려가면서 이 사각지대를 찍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검안사가 옵토스 촬영기를 잘 찍더라도 산동 검사를 통해서 망막을 구석구석 보는 것보다는 따라갈 수가 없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환자분들이 댓글에 이렇게 다십니다. 아, 선생님, 저는 산동하기 싫어서 옵토스 사진을 찍었는데 괜찮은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저의 답변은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산동 검사도 하면서 광각 안저 촬영을 보조적으로 같이 하는 게 맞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방책 레이저는 망막 열공의 정도나 격자 변성의 정도에 따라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격자 변성이나 망막 열공이 작은 경우에는 1분 내외로 끝날 수 있고요. 간혹 환자분들이 360도 망막의 주변부에 360도 쭉 동그랗게 다 있는 경우에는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망막 레이저를 하는 도중에 환자분이 통증을 느낄 수도 있고요. 또한 망막 열공이 있으면서 그 주변부에 망막 박리가 일부 동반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망막 방책 레이저로 충분히 커버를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 경우에는 방책 레이저가 아무리 잘 하더라도 망막 박리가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환자들은 레이저 이후에 1주에서 2, 3주 동안은 절대 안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방책 레이저 후에 환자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죠. 무거운 거를 들어도 되나요? 뭐 달리기를 해도 되나요? PT를 해도 되나요? 다 괜찮습니다. 무거운 걸 든다고 해서 눈에 무리가 가지는 않아요. 그리고 PT를 한다고 해서 눈에 무리가 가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눈에 외상이 있으면 안 돼요. 뭐 축구공에 맞는다든지 농구공에 맞는다든지 손이나 발에 눈을 맞는다든지 이런 외상이 있는 경우에는 눈 안쪽에 충격이 가해지면서 망막 열공이 박리로 되고 조그맣게 있던 망막 박리 부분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방책 레이저를 하신 이후에 눈에 외상을 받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거 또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방책 레이저는 사실 예방적으로 하는 겁니다. 우리가 코로나 백신을 맞더라도 코로나가 걸릴 수 있죠, 드물게. 방책 레이저라는 거는 이 망막 열공이나 격자 변성에 보호막을 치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열공이나 격자 변성이 뜯어지려는 힘이 더 세게 되면 이 방책 레이저를 넘어서까지 망막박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충분히 발생 가능한 거죠. 그래서 보통은 방책 레이저를 하고 3주 정도 지나서 방책 레이저가 잘 되어 있는지, 망막박리가 더 진행되지는 않는지 3주 후에 꼭 확인을 하게 되는데, 왜 3주냐 하면은 망막에 망막 레이저를 하게 되면 이 레이저가 망막에 화상을 입히는 건데, 이 화상이 흉터로 변해야만이 보호막 효과를 내게 됩니다. 이 흉터가 생기는데 보통 2주에서 3주의 시간이 걸리는 거죠. 따라서 3주 후에 산동을 해서 망막 레이저를 했던 부분이 화상이 잘 입어져서 보호막이 잘 쳐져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되고, 망막 열공이 크거나 부분적으로 망막박리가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3주 이후에도 망막박리가 추가적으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두 번 더 추적 관찰을 해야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환자분들이 망막 열공이나 망막 격자 변성이 있을 때 항상 두려움이 있습니다. 망막 박리가 생길까봐 당연한 거죠. 근데 보통은 안과 의사들이 보고 무조건적으로 이게 다 망막 박리가 되는 건 아니고 극히 일부분의 환자한테서, 그리고 망막 열공 중에서도 말발굽형 망막 열공의 경우에는 망막 박리로 진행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의사들이 망막 레이저를 하면서 아, 이 환자분은 방책 레이저를 했지만 망막박리가 발생할 확률이 높구나, 그래서 특히나 조심을 해야겠구나, 이런 특별히 위험성이 높으신 환자분들한테는 보통 아, 예, 환자분 망막 레이저를 했지만 상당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꼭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외래 진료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망막 열공과 격자 변성 그리고 방책 레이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환자분들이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질환이죠. 뭔가 아직 생기지는 않았지만 발생하게 되면 매우 위중한 질환이기 때문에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지만, 안과 선생님이 충분히 잘 치료만 된다고 하면 별 문제 없이 지낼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